오늘 방송은 이천이십오 년 양력 유월에 금융투자운이 크게 상승하는 분들에 대해서 간략한 설명과 함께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생년 기준으로 짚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천구백육십오 년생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양력 유월에는 분석력과 기회 포착력이 탁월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본인의 생각과 판단대로 투자를 하셔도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시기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천구백칠십 년생 분들입니다. 천구백칠십 년생 분들은 편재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이기 때문에 뜻밖의 단기 차익의 실현 가능성이 높은 달이라고 하겠습니다. 다만 무리한 투자는 본인의 운과 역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천구백칠십삼 년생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정관과 정재의 구조가 합을 이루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통한 안정적인 수익에 집중해야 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천구백칠십구 년생 분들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생 분들은 편재격이 월운과 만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감각적으로 돈의 흐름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본인의 감으로 투자를 해도 좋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천구백팔십일 년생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양력 유월에는 정재와 식신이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계획적인 투자가 향후 큰 수익과 연결되는 시기라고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천구백팔십칠 년생 분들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생 분들은 편재 대운의 작용으로 단기 매매나 사회 이슈와 관련된 투자운이 크게 상승하는 달이라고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천구백구십 년생 분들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생 분들은 양력 유월에는 단기 투자, 단기 수익에는 불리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투자가 향후 큰 수익을 가져오는 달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천구백구십육 년생 분들입니다. 식신생재의 활성으로 인해 정확한 정보를 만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본인이 모은 정보가 수익으로 빠르게 연결되는 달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이천이십오 년 양력 유월 금전투자운이 가장 좋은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